서버니? 오케이, 서버니.
어,
아, 그 집에 사람이 있네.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의 장소인데.
<laughs> 옆에 내가 문 닫혀 있었다 그랬잖아. 옆집 문 닫혀 있다고.
안 돼. 그, 집 위쪽 능선, 위 언덕에도 있어가지고.
<laughs>
아, 위에서 저희 쏘고 있더라고요.
꽤 머네.
빠꾸 없다 그러더니. <laughs>
아, 쏘리 쏘리.
빠꾸 없는 개뿔.
아, 나만이 알고 있는 장소였는데 진짜.
<laughs> 뭘 나만이 알고 있는 장소야.
<laughs>
갑자기 맵에 표시가 안 돼 있다니까 이거 진짜 개꿀이야.
어?
안에,
그렇게 그렇게 사람들 잘 모여있기 잘 모여있기 쉽지 않은데 왜 표시도 안 되잖아.
한 팀 가네요, 서버니. 한 팀 있어요.
예.
오케이 오케이. 내 위에다 나 카페 들어와. 내가 더 빨리 먹는다. 들어가 들어와. 카페까지 못 가겠네.
두 팀.
와, 팀인데?
나 이거 왜 색, 색이 변하지 막?
야, 가다가 죽겠다.
아, 미친.
이거 버기 타고 카페까지 가야겠다.
최대한 멀리 가야겠다.
야, 버기 내 거다.
쟤네
버기, 버기
아니,
앞 쟤네
버려야겠다.
거기 못 먹어요.
앞 쟤네 앞에 앞단지 내리네.
<laughs>
앞단지. 쟤네 앞단지 내려.
설마 버기 타겠지?
버기 먹다가 치이겠다. 한 명 버기 탄다. 내려, 내려.
어, 버기 온다. 아하.
<laughs> 고라니.
어, 어, 아니 뭐야?
아, 고라니.
어, 레토나! 안 돼, 레토나! 안 돼!
이게 이게 지어? <laughs> 뭐야?
치지 마라. <laughs> 진짜.
여기도 지네 팀 한 명 쳤어 얘가. 아, 지네 팀 아니구나. 와, 밟아버리네. 어, 킵삼님 뒤에 총 들었다.
아.
<laughs>
<laughs> 저도 로드킬 당했어. 아, 씨.
나 좀 살려줘 디자인님.
야. 아, 밟혔어. 그대로 찌부됐네.
디자인님 나 좀 살려줘.
<laughs> 나 정말.
얘 나 모른다 이거.
개민폐, 개민폐, 개민폐.
카페 쪽으로 버기 감. 어, 나 잡으러 오네 이 사이코 새끼. 와, 일 킬 절대 안 놓치려고.
어어어, 들켰다. 어, 뒤집혔다. 디자인님 살려줘 제발. 얘 나 펀치로 죽이러 온다. 디자인님 이거 죽여봐. 나한테 뛰고 있거든요. 내 앞에 능선으로. 온다 온다.
언덕 위로 와야지 내가 뭘.
아, 못 올라가는데 쟤.
나무, 나무.
어, 여기 나 W 똥간 앞에도 있어. 디자인님 W 똥간 오른쪽 똥간.
견제, 견제.
내 앞에 주먹, 내 앞에 주먹. 그리고 오른쪽 똥간, 오른쪽 차로 망가진 차로 하나 붙었다. 조심. 나 살리지 마. 나 살리지 마.
버스, 버스, 버스.
나 살리지 마.
아, 갔네.
뒤에 뒤에 뒤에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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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펀맨 원펀맨.
옆에! 그 뭐야?
아, 다 죽였네.
킬.
아, 탄 없다. 큰일 났다.
아, 고라니만 안 당했어도 참.
야, 얘 석공으로 조지고 있었어? 대단한 새끼네. <laughs> 어쩐지 총을 쏴도 총알이 안 나올, 안 날라오더라.
네, 요 근방에 많이 내렸는데?
한 팀 더 있어요.